여러분, 혹시 오늘 하루 동안 미안합니다 라는 말을 몇 번이나 하셨나요?
한번 세어보셨어요?
아마 생각보다 훨씬 많이 하셨을 거예요. 출근길에 지하철에서 누군가와 어깨가 스쳤을 때, 회사에서 동료에게 질문할 때, 심지어 편의점에서 물건값을 물어볼 때 죄송한데요 라는 말이 자동으로 튀어나오지 않으셨나요? 카페에 들어가서 자리를 찾을 때도 몸을 최대한 작게 만들고 고개를 숙이고 마치 내가 여기 있으면 안 될 것 같은 느낌으로 조심조심 걸으셨을 거예요. 다른 사람들이 당당하게 걷는 동안 유독 혼자만 발소리까지 줄이며 존재감을 지우려고 애쓰셨죠. 많은 분들이 이런 자신을 보면 나는 원래 소심한 성격이야, 나는 타고난 게 이래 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제가 오늘 말씀드릴 가장 중요한 한 문장은 이겁니다. 자존감은 결코 타고나는 게 아닙니다. 당신이 지금 바닥까지 떨어진 자존감을 가지고 있다면 그건 당신이 원래 그런 사람이어서가 아니라 살아오면서 누군가로부터 혹은 여러 상황으로부터 너는 부족해, 너는 별로야 라는 메시지를 너무 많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뇌과학적으로 보면 우리 뇌 속에 새겨진 나에 대한 신념 체계입니다.
자존감이란
그리고 이 신념은 뇌의 신경회로에 물리적으로 각인되어 있는 패턴입니다. 좋은 소식은 뇌에는 신경가소성이라는 놀라운 능력이 있어서 잘못 학습된 회로도 다시 고쳤을 수 있다는 거예요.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자존감 낮은 사람들이 자신도 모르게 드러낸 다섯 가지 특징을 뇌과학으로 명쾌하게 이해하시게 될 겁니다. 그리고 더 이상 스스로를 자책하지 않게 되실 거예요.
첫 번째 특징은
존재 자체를 사과하는 습관입니다. 자존감이 낮은 사람들은 정말 사과를 입에 달고 삽니다. 그것도 정말 별것도 아닌 일에 말이죠.
한번 상상해 보세요.
엘리베이터를 타려고 하는데 문이 닫히려는 순간 누군가 뛰어옵니다.
당신은 재빨리 열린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뭐라고 하시나요?
보통은 타세요 라고 하거나 아무 말 없이 미소만 짓겠죠. 그런데 자존감이 낮은 사람은 다릅니다. 엘리베이터 문을 열어준 자신이 마치 그 사람의 시간을 빼앗은 것처럼 느껴져서 아, 죄송해요 라고 먼저 사과합니다. 문을 열어준 사람이 사과를 하는 겁니다. 이상하죠? 도대체 뭐가 미안한 건가요? 아무것도 미안할 게 없는데 그냥 습관적으로 미안하다는 말이 튀어나옵니다. 회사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복사기 앞에서 서류를 복사하고 있는데 뒤에 누군가 기다리고 있으면 심장이 쿵쾅거립니다. 내가 오래 쓰고 있어서 빨리 끝내야 해.
저 사람이 불편하겠지. 그래서 손이 떨리고 더 실수를 하게 되고 결국 복사가 끝나면 뒤돌아서며 죄송해요.
오래 걸렸죠? 라고 또 사과합니다. 사실 겨우 이 분밖에 안 걸렸는데
말이죠.
왜 이럴까요? 이것은 당신의 뇌 속 깊은 곳 편도체란 작은 아몬드 모양의 기관이 과민하게 반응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편도체는 우리의 공포와 불안을 담당하는 원시적인 뇌 부위입니다. 원래 역할은 맹수가 나타났을 때 우리를 살리기 위해 위험하다, 도망쳐! 라고 경보를 울리는 거예요. 그런데 자존감이 낮은 사람의 편도체는 이십사 시간 내내 과민 경보 모드로 켜져 있습니다. 다른 사람이 나를 싫어할까봐, 나 때문에 불편해할까봐, 나를 이상한 사람으로 볼까봐 항상 전전긍긍하며 살아가는 거죠. 그렇다면 왜 당신의 편도체는 이렇게 예민하게 세팅되어 있을까요? 이건 어릴 때부터 학습된 패턴입니다. 어렸을 때 부모님이나 선생님에게 자주 혼났거나 너는 왜 그것밖에 못해? 너 때문에 엄마가 힘들어 라는 말을 들으며 자랐다면 당신의 뇌는 아, 내가 존재하는 것 자체가 다른 사람에게 짐이 되는구나, 내가 실수하면 버림받는구나 라고 학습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어른이 된 지금도 아무것도 잘못하지 않았는데 본능적으로 먼저 사과부터 하고 보는 겁니다. 심한 경우엔 밤에 침대에 누워서 오늘 있었던 일들을 떠올리며 아, 내가 오늘 저 사람한테 민폐 끼친 것 같은데? 내가 너무 이상한 질문을 한 거 아닐까? 라고 되새기면서 스스로를 고문합니다. 그리고 핸드폰을 들어 아까는 제가 이상한 말 한 것 같아서 죄송해요 라고 문자를 보내려다가 그것도 부담스러울까봐 지우고 다시 쓰고 또 지우기를 반복하다가 결국 잠을 못 이룹니다, 여러분. 이건 당신이 소심해서가 아닙니다. 당신의 뇌가 어릴 적부터 생존 모드로 작동하도록 훈련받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특징은 칭찬을 도구로 바꾸는 마법입니다. 누군가 당신에게 진심으로 칭찬을 합니다. 김대리님, 이번 프로젝트 정말 잘하셨어요. 대단하세요. 이 말을 들었을 때 당신의 반응은 무엇인가요? 감사합니다 라고 활짝 웃으며 받아들이시나요? 아닐 겁니다. 자존감이 낮은 사람은 칭찬을 들으면 오히려 더 불편해집니다. 얼굴이 빨개지고 손발이 오그라들고 어디에 시선을 둬야 할지 몰라 당황합니다. 그리고 재빨리 손사래를 치며 이렇게 말합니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냥 운이 좋았어요. 혹은 다른 분들이 도와주셔서 그래요. 저는 한 게 없어요. 심지어 저보다 박 과장님이 훨씬 잘하시는데요. 라며 칭찬의 화살을 다른 사람에게 돌려버립니다. 뇌과학적으로 보면 이것은 정말 안타까운 현상입니다. 우리 뇌는 인지 일관성을 아주 중요하게 여깁니다. 쉽게 말해 뇌는 자기가 믿고 있는 생각과 모순되는 정보가 들어오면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만약 당신의 뇌 속 깊은 곳 나는 별로야, 나는 능력이 없어 라는 핵심 믿음이 뿌리 깊게 박혀 있다면 누군가 당신은 훌륭해요 라고 칭찬할 때 뇌는 엄청난 혼란에 빠집니다. 그래서 뇌는 칭찬을 거부하거나 왜곡해서 받아들입니다. 마치 문 앞에 거대한 철문을 닫아버리고 이 정보는 가짜야, 믿으면 안 돼 라고 차단하는 거죠.
왜냐하면 만약 칭찬을 진심으로 받아들이면
지금까지 믿어왔던 나는 부족해 라는 믿음 체계 전체가 무너지기 때문입니다. 그건 뇌 입장에서는 너무 큰 변화이고 불안정하게 느껴지는 거예요.
더 안타까운 건 우리 뇌에는 부정편향이라는 게 있습니다.
부정적인 정보는 긍정적인 정보보다
다섯 배에서 일곱 배 정도 더 강하게 기억되고 처리됩니다. 그래서 열 번의 칭찬을 들어도 더 크게 느껴지는 겁니다.
단 한 번의 비난이
자존감이 낮은 사람은 이 부정편향이 훨씬 더 강력하게 작동합니다. 백 번의 칭찬은 허공으로 날려버리고
단 한 번의 그건 좀 아니었던 것 같아 라는 말만
뇌의 빨간 형광펜으로 밑줄 쳐서 저장합니다.
그래서 밤에 잠자리에 들 때 오늘 상사가 수고했어 라고 한 말은 하나도 기억 안 나고
점심시간에 동료가 무심코 한
요즘 좀 피곤해 보이네 라는 말만 계속 떠오릅니다. 그리고 아, 나 진짜 못생겨 보이나 봐.
일도 제대로 못하니까 피곤해 보인다고 돌려 말한 거겠지? 라고 끝없이 자신을 깎아내립니다.
칭찬은 가짜라고 여기고
비난은 진실이라고 받아들이는 거죠. 이건 당신이 부정적인 사람이어서가 아닙니다.
당신의 뇌가 어릴 때부터
그렇게 학습되었을 뿐입니다. 세 번째 특징은 결정을 타인에게 아웃소싱하는 습관입니다.
점심시간입니다. 동료들이 묻습니다. 김대리님,
오늘 점심 뭐 먹을까요? 여러분은 뭐라고 대답하시나요?
자존감이 건강한 사람은 저는 오늘 파스타 먹고 싶은데 다들 어때요? 라고
자신의 의견을 편하게 말합니다.
하지만 자존감이 낮은 사람은
즉시 머릿속이 하얘집니다.
순간 엄청난 압박감이 몰려옵니다.
내가 잘못된 선택을 하면 어떡하지? 내가 고른 식당이 별로면 다들 실망하겠지?
나 때문에 다들 맛없는 거 먹으면 미안한데. 이런 생각들이 쓰나미처럼 밀려오면서 결국 이렇게 말합니다.
아, 저는 아무거나 괜찮아요. 다들 드시고 싶은 거 드세요. 이것은 단순히 우유부단한 성격이 아닙니다. 뇌과학적으로 보면 자존감이 낮은 사람은 우리 뇌의 앞쪽, 전전두피질의 기능이 억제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전전두피질은 우리가 결정을 내리고 계획을 세우고 판단을 하는 뇌의 씨이오입니다. 그런데 이 부위가 제대로 작동하려면 나는 할 수 있어, 내 선택은 괜찮아 라는 자기 신뢰가 필요합니다. 자존감이 낮은 사람은 이 자기 신뢰가 바닥입니다. 그래서 결정을 내려야 하는 상황이 오면 뇌는 위험해, 잘못 고르면 큰일 나,
차라리 선택하지 마 라고 비상벨을 울립니다. 이것을 심리학에서는 결정 회피라고 부릅니다.
선택의 책임을 지기 두려워서
아예 선택을 하지 않거나
다른 사람에게 떠넘기는 거죠. 그래서 자존감이 낮은 사람은 늘 다른 사람에게 묻습니다.
이거 괜찮을까요?
제가 이렇게 해도 될까요? 당신이라면 어떻게 하실 거예요? 마치 내 삶의 리모컨을 다른 사람 손에 쥐어주는 것과 같습니다. 왜냐하면 만약 그 선택이 잘못되더라도 내가 선택한 게 아니라 남이 시킨 거니까 내 잘못이 아니야 라는 핑계를 댈 수 있거든요. 이것은 당신이 의지가 약해서가 아닙니다. 당신의 뇌가 자신을 보호하려고 본능적으로 책임을 회피하는 겁니다. 이런 패턴이 오래되면 정말 무섭습니다. 점점 나는 누구지? 나는 뭘 좋아하지? 나는 뭘 하고 싶은 사람이지? 라는 자기 정체성마저 흐릿해집니다. 거울을 봐도 내가 안 보입니다. 그저 다른 사람의 기대와 반응에 맞춰 살아가는 내용물 없는 빈 껍데기처럼 느껴지죠. 이게 자존감이 무너졌을 때 가장 무서운 결과입니다. 네 번째 특징은 관계에서 과도하게 눈치 보고 과잉 해석하는 습관입니다. 여러분, 친구에게 카톡을 보냈는데 한 시간이 지나도 답장이 안 오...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자존감이 건강한 사람은 아, 바쁜가 보다. 나중에 보겠지 하고 넘어갑니다. 하지만 자존감이 낮은 사람은 다릅니다. 오 분만 지나도 심장이 쿵쾅거리기 시작합니다. 읽씹당했네. 내가 뭔가 실수한 거 아닐까? 내가 지난번에 무슨 말 잘못했나? 나를 귀찮아하는 거 아닐까? 나를 이제 친구로 안 생각하는 건가? 이런 생각들이 눈덩이처럼 불어나면서 결국 최악의 시나리오까지 상상합니다. 나 때문에 화났나 봐. 나를 싫어하게 된 거야. 이제 끝이야. 회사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복도에서 상사와 마주쳤는데 상사가 인사는 받았지만 표정이 좀 무표정했습니다. 그러면 하루 종일 그 생각만 합니다. 부장님이 나한테 화났나? 내가 보고서 잘못 쓴 거 아닐까? 나를 못마땅하게 보시는 거 아닐까? 사실 부장님은 그냥 개인적으로 컨디션이 안 좋았거나 다른 생각을 하고 있었을 뿐인데 자존감이 낮은 사람은 모든 걸 나 때문이라고 받아들입니다. 이것은 뇌의 거울신경세포 시스템이 과도하게 활성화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거울신경세포는 다른 사람의 감정과 행동을 읽고 공감하는 능력을 담당합니다. 원래는 좋은 기능이죠. 하지만 자존감이 낮은 사람은 이 시스템이 과민해서 다른 사람의 미세한 표정 변화, 말투, 타이밍까지 모두 읽어내고 분석합니다. 마치 엑스레이 투시경을 쓴 것처럼 상대방의 마음을 들여다보려고 애씁니다. 그리고 자신에게 불리하게 해석하 투사 편향이 작동합니다. 쉽게 말해 내가 나를 싫어하니까 남들도 나를 싫어할 거라고 착각하는 겁니다. 만약 당신이 스스로를 나는 쓸모없어, 나는 지루한 사람이야 라고 생각한다면 다른 사람도 당신을 그렇게 볼 거라고 자동으로 가정하게 되죠. 그래서 상대방의 작은 반응 하나하나를 확대 해석하고 끊임없이 확인받으려 하고 집착하게 됩니다. 그래서 답장이 늦으면 아까 제가 기분 나쁘게 한 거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제가 무슨 잘못했나요?
라는 메시지를 또 보냅니다. 상대방은 정말 아무 생각 없었는데 이런 메시지를 받으면 오히려 부담스럽고 피곤해집니다. 그러면 정말로 거리를 두게 되고 그게 당신에게는 역시 나를 싫어했구나 라는 확증이 되는 거죠. 이걸 자기 충족적 예언이라고 합니다.
내가 믿는 대로 현실이 되는
무서운 악순환입니다. 다섯 번째 특징은
자기 비하 유머로 무장하는 습관입니다. 자존감이 낮은 사람은 모임에서 자주 이런 말을 합니다. 저 같은 찌질이가 뭘 알겠어요? <laughs> 저는 인간 쓰레기라서요. 웃음. 저요? 저는 loser잖아요. <laughs> 겉으로는 웃으면서 그 눈빛은 웃지 않습니다.
농담처럼 말하지만
왜 이렇게 자기 비하 개그를 할까요? 이것은 심리학적으로 선제적 자기 방어라는 다른 사람이 나를 공격하기 전에 내가 먼저 나를 깎아내리는 겁니다.
무의식적 전략입니다.
그러면 남들이 나를 비난해도 그것 봐, 내가 이미 알고 있었잖아 라며 상처를 덜 받을 수 있다고 착각합니다. 마치 갑옷을 입는 것처럼 자기 비하 유머로 자신을 감싸는 거죠. 하지만 이건 역효과를 낳습니다. 자기 비하를 반복할수록 우리 뇌는 그 말을 진실로 받아들입니다. 뇌는 농담과 진담을 구분하지 못합니다. 입으로 계속 나는 쓰레기야 라고 말하면 뇌는 아, 주인님이 쓰레기래. 그럼 우리 진짜 쓰레기 모드로 작동하자 라고
신경회로를 그렇게 강화시킵니다.
그래서 자기 비하 유머는 당장은 웃음으로 넘어가는 것 같지만 장기적으로는 자존감을 더 깎아먹는 독과 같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렇게 바닥까지 무너진 자존감을 어떻게 다시 세울 수 있을까요? 해결책은 거창하지 않습니다. 뇌과학자들이 강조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아주 작은 자기 존중 연습을 매일 반복하는 겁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거울을 보며 단 한 문장만 말해보세요.
오늘도 고생했어.
오늘 하루도 괜찮았어. 넌 충분히 잘하고 있어. 처음에는 어색하고 거짓말 같을 겁니다. 하지만 괜찮아요. 뇌는 반복된 정보를 진실로 받아들이는 습성이 있습니다. 이것을 신경가소성이라고 합니다. 지금까지 당신의 뇌에는
나는 부족해 라는 고속도로가 뚫려 있었습니다. 하지만
매일매일 나는 괜찮아 라는
새로운 길을 내면
처음엔 좁은 오솔길이지만 튼튼해집니다.
점점 넓어지고
그리고 언젠가는 낡은 고속도로를 대체하는 그리고 하나 더.
새로운 길이 될 겁니다.
제발 작은 성공을 무시하지 마세요. 오늘 침대에서 일어난 것, 밥을 먹은 것, 출근한 것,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잘한 겁니다. 자존감이 낮은 사람은 큰 성공만 인정하고 작은 성공은 휴지통에 버립니다. 하지만 작은 성공을 인정하고 축하하는 연습을 하세요. 그게 뇌를 바꾸는 시작입니다. 여러분, 당신은 충분히 소중한 사람입니다. 당신이 그렇게 느끼지 못한다 해도 그건 사실입니다. 당신의 뇌가 잠시 고장난 필터를 끼고 있을 뿐 당신의 본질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오늘부터 아주 작게 나를 다독이는 연습을 시작해보세요. 당신은 할 수 있습니다. 충분히 괜찮은 사람입니다. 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